일 번 패턴이 잘못되어 있을 때 수정하는 방법. 먼저 메뉴를 누르고 삼 번에 들어가서 패턴을 확인한다. 일 번부터 오십 번대 번호를 확인 후 다시 백, 그리고 직접 패턴으로 들어가고 오케이. 여기에서는 십팔 번이 필요하기 때문에 십팔 번 오케이. 여기에선 폴더 일 번 방 오케이. 완료되면 레디. 여기서 no 패턴에는 건들 필요 없고 다시 메뉴, 그 다음에 백, 변경된 걸 확인한다. 변경 후 레디를 누르고 테스트 완료.